영 초과 이 미만의 영역에서 함수가 정의가 됐고, 근데 그 함수가 지금 가우스 함수입니다. 근데 불연속점이 몇 개냐고 물어봤죠. 음. 일단 이 사십칠 번 문제를 해결하려면 가우스 함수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가우스 함수란 뭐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즉 그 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이런 의미죠. 예를 들어서 가우스 함수는 추후에 따로 자세한 영상, 어, 개념 영상 참고하시고요. 일단 확인만 해보면 어떤 의미냐면, 만약에 가우스 일 점 이다 그러면 일 점 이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일인 겁니다. 자, 영 점 삼이다. 그럼 영 점 삼이 넘어가지 않아야 하니까 제일 작은 정수는 영이 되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일 점 구는 어떻게 돼? 얘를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일 점 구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음수일 땐 조금 헷갈리는데, 그래서 가우스가 나오면요, 수직선 그려놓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어, 넘지 않는다. 커지면 안 된다. 즉 오른쪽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을 보셔야 하는 거지. 이렇게 있다면 마이너스 일 점 구가 이쯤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왼쪽이 가우스 함수값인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잘 생각을 해보시면 x가 영이면, 즉 가우스 x가 영이면 걔는 영이죠. 그래서 요 사이에 있을 때 영에서 영 이상 일 미만일 때, 즉 영 점 구구구구구까지의 가우스 값은 그걸 넘으면 안 되니까 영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부터 이까지일 땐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일 점 구구구구구까지는 전부 다 일 점 구구구를 넘으면 안 되니까 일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특징 때문에 가우스 함수는 다음과 같이 음, 계단 형태를 띠게 된다는 겁니다. 영일 때 영이고요. 일일 때는 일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이일 때는 또 위로 올라가는. 영에서 일 사이는 계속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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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되고, 일에서 이일 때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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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계단 형태를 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우스 함수를 우리가 이해하려면 이 가우스 함수 속에 있는 이 변수가 음, 일이 될 때, 이가 될 때 이런 정보들을 찾으셔야 한다는 거지. 자, 따라서 가우스 x제곱이라는 함수를 우리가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돼야 한다? 가우스 x제곱에 있는 x제곱이, 그죠? x제곱이 영일 때와 일일 때와 이일 때 이런 것들을 찾아주셔야 한다는 것이. 자, 그런데 우리가 x가 지금 영에서 음, 이라고 찾아놨잖아. 그럼 x의 제곱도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x제곱이 삼일 때까지 보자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x가 영인 거고요. 얘는 x가 풀마 일인데 우리가 양수인 범위 내에서 말하고 있으니까 일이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얘는 x가 루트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x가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어, 그때 가우스 x값은 보다 y값은 음, 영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x가 영에서 영에서부터 일까지, 여기 일이 나오니까 일까지의 가우스 x제곱은 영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일에서부터, 자, 일을 제곱하면 일이죠. 음, 어디까지? 루트 이까지. 자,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인데 그 전까지는 일 점 구구구 뭐 이런 값이겠지. 그래서 그때의 가우스 x제곱은 몇이다? 아, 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루트 이에서 루트 삼까지죠. 그때의 가우스 값은 이가 됩니다. 자, 이번엔 음, 마지막 루트 삼에서 이가 루트 사잖아. 그래서 루트 사까지만 확인하시면 되고, 그때의 가우스 함수 값은 몇이다? 삼이 된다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쟤네들을 우리가 어, 수직선상, 아니, 좌표평면상에 한번 표현을 해보면 영일 때, 그 다음에 일일 때, 그 다음에 루트 이일 때, 그 다음에 루트 삼일 때, 그리고 루트 사일 때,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 일이고요. 여기 루트 이고요. 여기 루트 삼인 지점이고 얘는 루트 사, 즉 이인 지점이다. 이렇게 보시자고요. 자, 그러면 영에서 영에서 일 사이. 그죠? 어. 그러면 일단은 영은 안 들어가고 일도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서 약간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일일 때, 일일 때 일이죠? 루트 일 때 일이지? 그러니까 일일 때니까 여기, 여기는 점이 찍히고 여기는 점이 안 찍히죠. 그 상태로 쭉 이어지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몇이다? 어, 이가 되는 거지. 가우스 값은. 음. 자, 그 다음에 루트 이에서 루트 삼까지는 계속 이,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아, 일한다. 일이요. 일이죠. 자, 그러면 루트 이일 때는 음, 이라는 값이 나와야 하니까 여기 점이 찍히고 여기는 빵 뚫렸겠지? 그 다음에 루트 삼일 때는 삼이 돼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삼이 돼야 하니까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서 점이 찍힐 거야. 그리고 여기는 뚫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 상태에서의 최종적인 그래프 모양은 다음과 같이 결정된다는 거죠. 이렇게 계단식으로. 얘 역시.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는 완성이 됐고요. 불연속점이 몇 개냐잖아. 영에서 이 사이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어디? 일일 때, 루트 이일 때, 루트 삼일 때 해서 어, 전부 세 개의 불연속점이 나타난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